매니저인데 오늘 일일 매니저인데.
성민 일일 매니저예요?
어.
매니저는 뭐예요? 왜 오지도 않고?
곧바로 온대.
아니 매니저가 미리 와서 뭐 해야지. 저 촬영 감독님이랑 우리 감독님 와 계시는데
좀
아니 감독님
영화 감독님 같으시네요.
아, 너무 처음 시작할 때
다음번에 질레 형님 그 색소폰 갖고
일단 그냥 처음에 시작할 때 가만히 있잖아.
처음엔 조용히
이 음악에서
중절모 쓰고 공연 한번 하시기로 하시고.
네.
아, 중절모공화.
언제 했어? 좀 구라 좀 치지 마.
저 에어 기타라도 칠까요? 다음 또 기타 같은 거 좀 메고 가야겠네.
나도 Y2K한테.
안 치고 그냥 메고 가는 거죠. 오, 형님 괜찮겠어 오늘? 오, 좋아 좋아. 좋아 좋아.
엄기호 동지, 김경술 동지, 그리고 이승현 동지의 목소리를 노래로 전달하겠다고 합니다.
Let's go!
동지의 뜨거운 박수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 분은 위에 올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.
네, 밑에서. 반갑습니다. 저희 코너는 좀 이제 가볍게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저에서 자꾸 불러주셔가지고 무대를 저희 카타핀가? 그 친구 무대 기대했는데 조금 약간 좀 뒤에가 저희 기대감보다는 조금 약합니다. 네.
네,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청량리역지부 총무부장 김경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. 투쟁! 아, 안녕하십니까. 청량리 미남 트리오에서 경도 비만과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총무부장 김경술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쟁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청량리 미남 트리오 막내이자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이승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청량리역연합지부 지부장이자 미남 트리오의 리더, 그리고 뭐지? 아, 스윗 영포티 에겐 지부장 엄기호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을 좀 개사해봤습니다. 이거 아시는 분들은 같이 좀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안전 지킬래.
책임만 하루하루.
안전신병제 나는 책임보단 안전하게 일하고 싶어. 뻔할래 찾은 우리 안전해 지지 않을 투정하게 될 거야. 네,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앵콜 예상해서 다음 곡 준비했습니다. 다음 곡은 저희가 운수 집회 때 감정노동자들의 그 안전이 침해되고 있다 이런 거에서 개사를 좀 해봤는데 저희가 좀 이거는 우리 운수지부만의 일일 수도 있는데 공감을 해주시는 바람에서 후속곡 만들기가 쉽지 않았어요.
잠깐만요, 좀 찾을게요. 이거 안 잡으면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
그래서 그냥 또 써먹는 겁니다. 네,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그 플라워의 애정 표현 개사했습니다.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 제목은 감정 표현입니다.
너무나 오래 참았어. 억지로 웃고 욕먹고 나 지금 됐단 말이야. 너무도 오래 버텼지.
널 만나 흔들리는 내 마음을 들킬까 두려웠었어. 너에게 감정 표현 단 한 번도 하지 못하고 가슴만 뛰었던 나.
Oh my pillow, my pillow. 아침에 널 보면 하루 일과가 그냥 무너져. Oh my pillow, my pillow. 따뜻한 말투로 상냥하게 영원한 고개 돼줄래.
너무나 오래 참았어. 억지로 웃고 욕먹고 사직설 품고 있지만 용기가 없던 나였어.
널 만나 흔들리는 내 마음을 들킬까 두려웠었어.
버티고 싶어.
감사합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아까 전에.